선과 악이란 상대적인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의 기분을 일단 나쁘게 했으면 그건 악이야. 불편하게 했으면 악이야. 그리고 거기에 억지가 들어가면 악이야. 그리고 자유롭지 못하게 했으면 악이야. 이게 얼마나 달라? 요새 세상은 아주 다른 거야. 그러면 선은 무엇인가? 선을 지킨다고 하는데 뭘 지켜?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할 것과 하지 말 것을 알아야 돼. 어느 선까지는 돼, 안 돼, 이런 말 하잖아. 엄마 아버지를 대하는데도 자식으로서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게 있고 이렇지? 그걸 넘으면 악이야. 그냥 얼마나 간단해. 그런데 뭐 선과 악의 선이라는 것을 가지고 뭐 진짜 도둑질 안 하고 뭐 안 하고 이러면은 선한 것처럼 사는 거. 나는 진짜 뭐 법도 없이 사는 사람이야. 법도 없이 살아? 그런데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냐? 그건 아니지. 지멋대로 행사하는 사람이지. 자기 권력도 행사하고 자기 권위를 가지고 맘대로 휘두르고 그야말로 악인 거야, 그것이. 그래서 선은 선을 지킬 때 선이다.